우리 마을이 보다 더 살기 좋은 그런 마을을 만들자 하는 데 대해서 서로 협동을 하고 힘을 모으자 하는 것이 도시 새마을 운동이죠.
지금은 사라졌지만 1960년, 70년대에는 시내버스에 요금을 징수하기 위한 안내양들이 탑승했다. 대부분 18살 전후의 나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초등학교를 나온 뒤 안내양이 된 사례가 거의 전부였다. 하루 노동시간은 평균 18시간. 만원 버스의 가혹한 근무 환경에 시달리며 힘들게 일해서 번 돈을 고향집에 보내 송아지를 사서 키우게 하고 동생 학비도 대주면서 억척스럽게 살아간 이들이 버스 안내양이었다. 육영수 여사 서거 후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대신하던 큰딸 박근혜는 1977년 11월 서울 시내 버스 안내양들의 바자회에 참석해 안내양들이 만든 수예와 편물 작품을 관람했다. 행사에 다녀온 박근혜는 아버지에게 안내양들이 겨울이라 매우 추워한다면서 따뜻한 옷이라도 입혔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사연을 들은 박 대통령은 모자가 달린 방한복 디자인을 손수 골라 그대로 만들어 달라고 의류 제조업체에 맡겼다. 그렇게 만들어진 방한복 상하 한 벌씩을 서울 시내 버스 안내양 1만 명에게 보내고 그들을 위로했다. 대통령의 뜻에 감복해 실비만 받고 의류를 제작했던 태흥무역의 권태흥 사장에게 박정희 대통령은 친필 편지를 보냈다. 어린 나이에 가정형편이 불우하여 상급학교에 진학도 못하고 직업전선에 나와서 고된 일을 하면서 국민들에게 봉사하고 있는 소녀들에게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하나씩 보내어 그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격려할까 하는 뜻에서 귀사에게 부탁하였던 것인데, 귀하께서 그 취지를 청탁하시고 성심껏 협조하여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이 물품을 받은 안내양들도 이것을 알게 되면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더욱 성실한 마음가짐으로 자기들이 맡은 일을 성심성의껏 열심히 하리라고 믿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사회적 약자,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 끊임없이 관심을 기울인 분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에게 새로운 삶을 살 기회를 제공했죠. 제가 이렇게 말하면 그럼 안내양이나 여공으로 살았던 삶이 행복했다는 것이냐, 안락하고 풍요로웠다는 것이냐라고 반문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안내양으로 사는 것, 여공으로 사는 것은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이 아닙니다. 하지만 절대 빈곤인 농업국가에서 모든 사람이 단번에 잘 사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1964년 12월 박정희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해 함보른 탄광에서 간호사, 광부들 앞에서 연설을 할 때도 비록 우리 당대에는 잘 사는 나라를 만들지 못하더라도 번영의 터전만이라도 이룩해 놓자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버스 안내양이나 여공이 되지 않았더라면 그 여성들에게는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거의 대부분 농촌에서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고 가부장적인 농촌 사회에서 농민 이외의 삶을 꿈꿀 수 있었을까요? 어떤 경우든 인생의 선택지가 늘어난다는 것은 그 자체로 복지입니다. 버스 안내양과 여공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버스 안내양을 직접 지칭하며 이야기를 한 박정희 대통령의 음성 들어보시겠습니다.
버스도 빨리 갈 거고 좀 다소 복잡하더라도 절대 기분이 나쁘거나 뭐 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점을 버스를 이용하는 우리 서울 시민들도 앞으로 특별히 좀 관심을 가지고 금년에는 이 버스가 보다 더 명랑하고 기분 좋은 그런 버스가 되게끔 회사도 노력을 해야 되겠고, 그것을 근무하는 안내양들도 보다 더 친절하게 봉사를 잘 해야 되겠고, 또 이용하는 타는 시민들도 이런 점을 우리가 다 같이 노력을 해서 막 그러한 그 명랑하고 좋은 분위기를 맺는데 같이 노력을 하자 하는 것을 당부하고 싶습니다. 다음에 이 도시 새마을 운동이 나오는데 이것도 결국은 뭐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도시에 사는 마을 사람들이 같이 협동을 하고 서로 상부상조해서 우리 마을이 보다 더 살기 좋은 그런 마을을 만들자 하는 데 대해서 서로 협동을 하고 힘을 모으자 하는 것이 도시 새마을 운동이죠. 뭐 도시에 여러분들이 사는 그 동네 일을 생각해 보면 고쳐야 될 것, 우리가 이제 시정을 해야 될 것, 할 일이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물론 그 가운데에도 동민들의 힘만 가지고 안 되는 문제들도 있을 것이에요. 상당히 예산이 많이 든다든지 어려운 문제, 이런 건 막 시나 구청에 이런 데서 장차 해 나갈 것이고, 그러나 어떤 일은 동민들의 힘으로 가지고 또 돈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그런 일도 우리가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을 것이다.
또 어떤 것은 돈이 약간 들지만은 동민들이 좀 협조를 하고 시 당국에다가 건의를 해서 시의 지원을 받아서 같이 할 수 있는 일도 있다. 이런 일을 동민들이 우리가 사는 우리 동네니까 우리들이 여기에 대해서 서로 의논하고 협의하고 계획을 세우고 협동을 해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자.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도시 새마을 운동도 결코 이것이 어렵거나 안 되는 것은 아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보다 더 우리가 사는 마을이 아주 깨끗하고 질서가 있고 명랑하고 이웃끼리 서로 인정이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살기 좋은 도시 새마을을 만들자. 그게 우리가 앞으로 더 힘을 쓰자.